오늘은 사실은 품종 교육이 아니고 환경입니다. 환경. 품종이 가장 우선, 그 다음에 환경입니다. 환경에는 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중에 이 유통 조직이나 행정 환경도 포함되는 겁니다. 과원을 선택할 때 이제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땅, 기존에 있는 땅들은 뭐 할 수 없이 거기서 이제 적응을 해야죠. 개조를 하든지 해야 하는 것이고, 만일 과원을 새로 구입하셔야 한다고 하면은 무조건 배수가 잘 되어야 해요. 배수가 잘 되는 땅은 어떤 땅? 돌멩이가 떼굴떼굴 굴러다니는 땅. 여러분 지금 뭐 구아바라든가 뭐 바나나를 키운다, 뭐 새로운 열대작물 뭐 얘기를 많이 나오죠. 품목은 갖고 왔어. 품종 갖고 왔어. 근데 재배 기술은 갖고 왔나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전라도 쪽은 환경에서 경상도 쪽보다 토사가 많고 점질토가 많습니다. 황토가 더 많다는 얘기예요. 경상도 쪽 가면 순 돌멩이잖아요. 순 돌멩이 땅이니까 거기는 쟁기로 조금만 깊이 박아서 긁으면요, 잘못하면 논에 물도 안 당겨. 그 쟁기를 딱 들고서 살살살살 갑니다. 토양의 물리적 성향이 틀리기 때문에 통기성이 안 좋고 배수가 안 좋은 거예요. 그런데 내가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땅이 그 땅이 아닌데 어떻게 해? 기왕에 내가 마련한 땅이. 예? 그러면 그때는 배수가 잘 되도록 만들어야죠. 그래서 아까 2000평인데 이걸 갖다가 복토를 해서 약 경사를 살짝 만들어 놨는데 얘가 물이 빠지느냐 안 빠지느냐, 아, 무조건 경사만 있으면 물은 다 빠져요. 대신 땅 속에는, 토양 속에는 흙만 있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토양 속에는 뭐가 있어야 해요? 토사가 있어야 하고 물, 워터가 있어야 하고 공기가 있어야죠. 이게 세 가지가 기본적으로 있어야 합니다. 그죠? 특히 호두나무, 소나무, 참나무, 밤나무 이런 등의 호기성 뿌리를 가진 나무들은 공기가 무조건 땅속에 들어가 있어야 합니다. 잘 유동이 되어야 해요. 예? 그런데 그걸 전라도 쪽의 땅들이 토지는 좋았으나 그걸 물리적 성향을 안 바꿨기 때문에 나무가 숨을 못 쉬어서 죽은 거예요. 과원 조성의 원가를 한번 따져봅시다. 여기에 오신 분들 이 중에요, 물론 땅 많으신 분들도 계실 테고 한데 대부분 사람들이요, 야, 여기 땅 좋은 데는 저한테 처음 와가지고 그래요.
땅 좋은 데는 딴 거 하고 하우스 농사나 뭐 하고 그냥 저쪽 산배알이 있는데 거기다 호두나무 심으려고요. 바보예요. 적게. 정확하게 통계에 의하면요, 조실성 호두나무가 1제곱미터, 1제곱미터, 1m, 1m 여기에 약 100개의 열매가 맺힙니다. 근데 저는 여러분한테 넓게 심어도 2m, 4m 심으세요 라고 하죠. 그러면은 8제곱미터죠. 그럼 800개가 열려야 해요. 그죠? 근데 호두 사실은 훨씬 더 그 중량이 많은데 아주 적게 적게 잡읍시다. 최 미니멈으로 가자고요. 자, 100개가 1kg다 하자고요. 100개가 1kg. 어? 그럼 8kg죠. 에휴, 3kg 잡고 5kg만 잡자고요. 5kg 곱하기 2만 원이다 라고 하면은, 예? 10만 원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평당 1m당, 1제곱미터당 5만 원 그냥 나옵니다. 이해되시죠? 근데 아, 정말 호두 단가가 정말 좋을 거냐? 라고 얘기하죠. 아, 요즘 호두 가격이 떨어졌다는데요? 라고 하시죠. 그죠? 지금 중국에서요, 중국의 통계를 그대로 가르쳐 드릴게요. 예전에는 옛날 호두 있죠. 기존에 생각하시는 여러분이 김천이나 이런 데 썼던 옛날 호두, 그것과 새로운 품종의 호두, 얇은 호두, 박피 호두라고 하죠. 우리가 후피 호두와 박피 호두를 구분하는데, 박피 호두가 출발할 때 무조건 1.5배가 비쌌습니다. 출발 단계에서. 왜 그러느냐? 사람은 껍데기를 먹는 게 아니라 알맹이를 먹잖아요. 껍데기가 얇다는 건 뭐야? 출인증 안에 있는 알맹이의 비율이 더 높다는 거죠. 껍데기까지 해가지고 1kg를 해서 껍데기 1kg, 이쪽 거 1kg인데 사실 껍데기 딱 벗겨놓으면은 알맹이는 여기는 500g도 안 나와. 근데 얘는 750g 나와. 그러니까 얘가 비싸죠, 출발이. 그죠? 근데 지금은요, 2.5배, 3배까지 차이가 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껍질이 두꺼운 호두, 그 호두가 사람들이 깨서 먹기가 힘들어가지고 부숴서 파쇄해가지고 유통을 했단 말이에요. 그 호두는 언제 죽었어? 그때 죽었지. 파쇄 당하는 날, 사지 절단 당하는 날. 그죠? 에? 육시를 당했는데 그렇게 죽어서 그날 죽었어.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떻게 돼요? 산패가 되죠? 근데 껍질이 얇은 것은 7살 애가 70살 먹은 할머니가 자기가 열어서 먹어, 이거. 걔는 언제 죽었어요?
방금 내가 잡았어. 방금 잡아먹는 거예요. 신선하죠? 소비자 선호도가 바뀝니다. 소비자의 취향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그 취향 선호도가 바뀌기 때문에 나중에는 옛날 그런 것들이 가격 차가 급격하게 차이가 나기 시작하는 거죠. 소비자 선호도에 의해서. 핵심적으로 얘기해 드리면 여러분들이 땅이 10만 평이 있든 20만 평이 있든 다 소용없고 가장 좋은 땅을 딱 준비하십시오. 가장 돈이 빨리 됩니다. 가장 나쁜 땅을 갖다가 가장 좋은 땅으로 만들려고 하면요, 원가, 과원 조성 원가가 올라가요. 그죠? 그리고 시간이 들어가. 그러면 손익분기점이 늦게 오죠. 그만큼 늦어질 거 아니에요. 어? 가장 좋은 땅에 가장 빨리 심는 게 좋습니다. 과원 조성 미형이 있습니다. 과원 조성에는 형태적 변화, 물리적 변화, 화학적 변화가 있어요. 형태적 변화는 땅을 좀 나라시를 해. 계단식 논이었어. 그 판판하게 합배미를 한다든가 하는 이 형태적 변화를 한번 할 거죠. 두 번째는 물리적 변화. 아까 얘기했던 뭐 복토를 갖다 했는데 흙을 갖다 넣었는데 그거의 토양, 땅속의 물리적 변화. 앞사다리가 다졌거나 15톤이 막 다지고 다녔어. 15톤은 차무게가 몇 킬로? 22톤. 차 중량만. 거기다 15톤 싣고 20톤 싣고 하면은 만만치 않죠. 그걸 물리적으로 한번 바꿔줘야겠죠. 최소 1m는 뒤집어줘야 땅에 바람구멍이 생기고, 어? 바람구멍이 있어야 미생물도 들어가고, 어? 미생물 아무리 위에다 뿌려봐요. 지가 살만한 층에 딱 깊이에 딱 들어가서 살아야 하는데, 어? 못 들어간다. 어떻게 하라고. 죽여야지. 그래서 물리적 성향 바꿔줘야 해요. 어? 그 다음에 화학적 변화. 야, 미생물제를 넣던지 아니면 퇴비를 넣던지, 응? 유박을 넣던지 이게 화학적 변화잖아요. 양분에 대한 화학적 변화. 이 세 가지를 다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식재하는 비용. 묘목값이라도 들어가고 뭐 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인건비 들어가겠죠. 시설 비용. 뭐 관수 시설을 한다든가 뭐 여러 가지겠죠. 그리고 관리 비용이 들어가죠. 나중에 나무만 심어놓고 그냥 놓으면은 과원이 되나요? 안 되죠. 그냥 야산 숲이 다시 돌아가죠. 자연 상태에서는. 그럼 계속해서 그 관리를 해줘야 할 거 아니에요. 어? 그 비용도 생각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핵심적으로는요, 임야보다 오히려 논밭 저렴한 게 훨씬 낫습니다. 훨씬 저렴할 수가 있어요. 응? 여기 이제 귀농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잘 들으십시오.
인생 이모작 지금 정년을 앞두고서 야, 정년하고서 인생 100세 시대라는데 나 뭐 해야 하냐 생각하시는 분들 잘 생각하세요. 농사가 그렇게 만만치 않은 게 아닙니다. 정말로 객지로 갔던 사람들 거기에 갔을 때 실질적으로 귀농한 사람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적응 못하고 가시는 분들 있죠?
네, 있죠.
많죠? 처음에 딱 오면서 새집 으리으리하게 짓고 막 저거 하고서 사모님 말에 탁 부채 딱 들고 양산 싹 싹 이러고 다니고. 어? 근데 그 순간에 저 옆에서 고추 따는 아줌마들은 뭐라고 하고 있는지 알아요? 저 쌍년 팔자도 좋네. 니년도 살아봤냐? 너도 나중에 똑같이 와가지고 고추 딸 거야. <laughs> 그래서 5년 후에 고추 딴 아줌마는 적응해서 살고 5년 후에도 이러고 다니던 사람은 사라졌어요. 왜? 동네 사람들하고 삶이 틀리니까, 생각하는 방향이 틀리니까 어울릴 수가 없잖아요. 진짜 농업을 모르시면, 현실을 모르시면요, 쪽박찹니다. 여러분 직장생활 열심히 해가지고요, 적금 벌어가지고, 배고라면서 가면서 적금 벌어가지고 딱 인생 이모자 살려고 투자를 하는데 가장 큰 투자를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 복 받으신 분 말고 남자분들 혼자 오신 분들 사모님들하고 합의 보셨어요? 귀농하는 거? 사모님들하고 합의 봤어요? 합의 아직 안 되신 분들 여기 많죠? 그죠? 자, 귀농하셨죠? 자식 새끼들하고는 합의 되셨어요? 자식놈들 와가지고 그 농사 진대요?
절대로 안 해.
절대로 안 한다고 하죠?
쳐다도 안 본대.
쳐다도 안 본다고 하죠? 예? 그죠? 자, 자식놈들하고 합의가 안 됐어. 이게 지금 이것이 저의 입장인과 처지예요. 자식 새끼가 그걸 물려주고 싶어도 싫대. 합의가 안 돼. 그럼 그 집은 지금 돈 들여가지고 그 귀농할 때 그 집 고쳤죠? 부모님이 살던 집 딱 그거 또 고쳤죠? 새로 졌죠? 얼마 들었어요? 2억 들어갔어요? 그래, 15년 전에 2억? 어? 야, 지금으로 따지면 한 4, 5억짜리 되네. 인건비 오르고 막 자재비 올랐으니까, 그죠? 여러분들이 지금은 노동력이 있지만 여러분들의 노동력이 상쇄됐습니다. 상실됐어. 이제 요즘 한 80이면 이제 정년하시잖아요? 농사들? 엄니도 그렇고 아버님도 그렇고 80이 넘었어, 본인들이. 그때 자식들이 안 왔어. 그때 어떡할 건데요? 지금 오늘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할 게 이게 가장 중요한 점입니다. 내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것이 여러분들은 그래 농촌에서 자라봤고 시골서 깨구리 잡아가면서 자라봤어요. 그래서 농촌에 회귀하고자 하는 그런 본능이 아직 남아있지만요. 여러분의 자식 새끼들은 내 새끼가 그래. 걔는 핸드폰 보면서 자랐어. 리니지 하면서 자랐어. 아파트 보고 자랐어요. 어? 걔네들은 농촌에 대한 회귀 본능 아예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손주 새끼들 걔들은 더 하면 됐지. 덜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시골 와가지고 야, 멋도 만들고 연못도 만들고 정자도 짓고 뭐 허세 부리지 마세요. 허세예요, 그게. 시골 사람들은 바보라서 집 사는 집에다가 옆에다가 창고나 경운기 넣는 창고 만들고 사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그게 가장 적절한 농촌의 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부동산에 투자를 하더라도 건물 덩어리에다가 하려면은, 건축물에다 하려면은 저기 도회지 가세요. 서울에다가 투자하시는 게 낫습니다. 그죠? 시골서는요, 건물 덩어리가 아니라 땅 위에 있는 어떤 덩어리가 아니라 땅! 땅은 한번 깎아서 밀어놓으면 밭이 되죠. 밭은 한번 처음엔 돈이 들어가지만 그 밭이 어디 가? 계속 밭이지? 나 죽을 때까지 밭이고 내 자식 새끼 때까지 밭이고 천년 만년 가도 거긴 밭이죠. 한번 바꿔놓으면. 초반에 그렇게 투자해. 초반에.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농촌에 올 때는 야, 이거 내가 할 수 있는 역량, 어? 그리고 이게 옳은 투자인가 아닌가, 내가 농촌에 와서 뭐 하려고 하는 것인지를 정확하게 그림 그리란 얘기예요. 어? 내가 농촌에 와서 농사 지려고 하는 것인지, 농촌에 와가지고 양산 쓰고 이러고 다니려고 하는 것인지. 이렇게 다니시려면은 시골 오시면 안 돼요. 몸빼바지 입고, 어? 고무신 신고, 딱 움직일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 농산물의 변화. 처음에는 배가 고파가지고 곡식을 씹었었죠. 그래서 막 새마을운동 했던 거 아닙니까? 그죠? 그 다음에는 배가 이제 배고픔을 벗어났어. 그 다음에 뭐가 됐어요? 과일. 당도를 쫓아가기 시작했어요. 그죠? 브릭스를 막 쫓아가기 시작했어. 근데 요즘은 또 뭐가 바뀌었습니까? 먹으면 어디에 좋은데? 그죠? 기능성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 풍을 잘 보셔야 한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아버지의 아버지는 농사꾼이었어. 그죠? 과거에 세습적 관행농업이었지만 현재는 뭐, 자, 시설 재배에서 뭐 스마트팜 막 하지. 미래는 어떻게 바뀔까요? 데이터와 네트워크, 인공지능을 하는 DNA 농업이 될 거였죠. 어? 이제는 기계, 우리가 트랙터를 끌고 나가가지고 트랙터에서 일하는 게 아니라 인공지능이 야, 언제쯤 됐으니까 너 트랙터가 네가 알아서 가라. 어? 네가 알아서 가서 네가 어떻게 와. 그리고 네가 알아서 기름 넣어. 이 시대가 올 거 아닙니까? 이미 와 있어요. 어? 어? 이런 DNA 농업이 되고 그러면서 규모화, 조직화, 대형기계화, 무인기계화, 인공지능화가 되는 겁니다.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게 뭔지 아세요?
제2의 새마을 사업이 필요합니다. 이 얘기를 해주고 싶었던 거예요. 옛날에는 여러분들 저 경지정리할 때 농로길 있잖아요. 그때 폭이 몇 미터였는지 알아요? 2m였습니다. 2m. 아셨죠? 2m 하다가 요즘은 몇 미터씩 해요? 4m씩 막 늘어나죠? 맞습니다. 왜 그럴까요? 옛날에는 경운기 끌고 다녔어. 그러다가 트랙터라는 게 나왔어. 그 트랙터 한 대만 있으면 진짜 갑부였어요. 처음 있을 때. 이렇습니다. 근데 요즘은 트랙터도 쬐깐 트랙터 50마력짜리가 아니라 막 120마력 막 이렇게 올라가죠. 심지어 250마력 막 이렇게 올라가죠. 근데 250마력짜리 트랙터가 폭이 얼마입니까? 3m예요. 바퀴 폭이. 이쪽부터 여기까지 3m. 그게 2m짜리, 2m 50짜리 농로길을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반드시 걸쳐서 들어가도 커브를 못 꺾어. 못 다니죠? 그 상황이 현실입니다. 그런데 얘가 경운기든 트랙터든 무인 트랙터든 얘네들이 다니려고 하면 땅이 어떻게 해요? 형태적 변화가 있어야죠. 무인 제초기예요. 응? 태양광을 이용해서 밑에 카메라가 있어요. 카메라가 딱 작물을 봐. 그래서 작물을 보고서 감자 심었어. 감자 요거 딱 프로그램 해놓으면은 그거만 빼고 옆에는 젓가락 같은 걸로 짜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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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잡초 제거하는 겁니다. 해가 뜨면 햇빛을 자기가 띵 충전하면서 띵 받아. 그래서 여기 이제 위치 신호 받고 자기 이제 벗어나면 안 되니까. 그러고서 이제 딱 그래서 지가 알아서 돌아다녀요. 그래서 해가 지잖아요. 배터리가 떨어질 거 아니에요. 지가 자, 밭에서 띵 일어나고. 이런 시대가 이미 와 있습니다. 자, 경북의 스마트 애플팜 시범 사업이라고 합니다. 노지 스마트 혁신 모델 뭐 구축이라고 하고 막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 봐. 사과 심는다는 거예요. 애플 사과잖아요. 사과 심는데 산에다 심나요? 지금 구상하는 게 뭡니까? 지금 농토죠. 다 경지정리 빤빤한 농토에 지금 준비하고 있잖아요. 왜 그러고 있어요? 어차피 기계화를 못하면 나중에 무인화, 자동화도 안 돼. 그렇겠죠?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산비알, 아예 그냥 이거 노는 땅 나 이렇게 대충 하시는 양반들, 어? 잘 생각하세요. 나중에 거기에 농사 질 의미가 없어진단 말이에요. 생산 원가가 차이가 난다는 얘기예요. 관리 원가가. 남들은 무인화 해가지고 거기서 기계가 자동으로 앞으로 나가가지고 거기서 막 정리하고 있는데, 작업하고 있는데, 여러분 맨날 아, 나 시간이 있으니까 체력이 있으니까 가가지고 뭐 약 주고 지금 하는 대로 약 주고 뭐 가서 짊어지고 나온다? 그렇게 해서 원가가 맞겠습니까? 경쟁이 되겠어요?
안 되죠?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미래 농업은 인간들이 없어요. 인건비 계속 오르고 노동할 인구도 없고, 기계와 무인화, 이거 못하면은 농업의 미래 비전은 없다. 여러분의 지금 현재 갖고 있는 노동력도 나이가 먹고 시간이 지날수록 상실된다. 그거 모르고서 지금 귀농 준비하시는 분들 여차 잘못하다가요. 사장님 사모님 있잖아. 무릎에다가 쇠관절 박으하고 맨날 허리 디스크 때문에 병원 다니하고, 여러분들이 이 형태적 변화에 대해서 반드시 생각하고 다시 이거 원점으로 돌아가서 야, 형태적 변화를 그럼 최소한 안 하는 데가 어딜까? 그건 완만하고 비탈진데요. 그죠? 밭 같은데, 응? 다랭이 논 같은 거, 거기다 심으란 얘기예요. 거기다. 호두나무가 이집트 사막에서 살던 놈이다. 태어난 놈이다. 그죠? 그래서 실크로드를 타고 왔다. 그죠? 사막에 흙 속에 공기가 있어야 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논밭에도 그렇잖아요. 여기에는 흙이 황토질이야. 근데 저쪽은 마사질이야. 그런데 있죠? 같은 한 필지인데도 그렇잖아요. 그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서 과원을 조성할 때도 굴삭기가 계속 몇 번 뒤집어서 흙이 이만큼 있어. 거기를 도자가 미는 거예요. 그럼 이쪽이나 저쪽이 흙이 똑같지 않습니까? 그럼 똑같은 방법 똑같이 동시에 관리를 해도 똑같이 재배가 되겠죠. 농기계는 내가 생각하는 규모에 따라 차이가 나고 그 필요한 농기계의 사이즈에 따라서 주간거리, 열간거리는 변합니다. 한 가지만 딱 짚고 넘어갈게요. 여기는 좀. 벌목로는요, 작업로가 아니에요. 통로가 아닙니다. 벌목은 그냥 벌목한 다음에 나무 그 목재 빼내기 위한 통로였지. 그 사람은 한 번 왔다가 가면 끝입니다. 그죠? 근데 그 다음에 그 농장을 관리하는 건 여러분이에요. 여러분 거기 맨날 왔다 갔다 하세요. 맨날 맨날. 응? 그럼 길 다시 내야겠죠? 통로 다시 내야겠죠? 근데 사람들이 이거 좀 길 내놓은 거 갖다가 아까워가지고 막 합니다. 아니에요. 다시 그 사람들이 나무 쌌던 이 방향. 과원은 이렇게 여러 가지 막 우리나라 형태가 돼 있으면 다 쪼갭니다. 면과 면을 다 쪼개가지고 아, 여기는 이 방향이 맞네. 세로로 해야겠다. 이 방향으로 이렇게 해야겠다. 근데 이 통로가 이렇게 갈 필요가 없죠. 밑에 고라랑으로 가서 위에로 하죠. 이거 다 찌워버리는 거죠. 그 방향으로 합니다. 이제는 물리적 변화입니다. 최소 1m. 왜? 반응은 전체적 반응. 왜? 줄파기, 구덩이 파기. 이게 안 되면 줄파기, 구덩이 파기라는 얘기인데 왜? 호두나무가 이집트 사막에서 살던 놈이다. 태어난 놈이다. 그죠? 그래서 실크로드를 타고 왔다. 그죠? 사막에 흙 속에 공기가 있어야 한다는 얘기예요. 육묘장이에요. 육묘장인데 그 하우스 안에 미니 포크레인이 들어가서 깊이 얼마씩 팝니까? 2m 파는 겁니다. 2m. 사실은 까짝까짝까짝 끝에 다 탈 때까지 다 뒤집는 거예요. 왜? 토양의 물리적 변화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여기는요, 아무리 물을 바꿔도 물이 전봉전봉 걸리는 게 없어요. 싹 내려갑니다. 그리고 물 아무리 안 줘도요, 표토층은요, 바싹 마른 것처럼 봐도 싹, 손, 싹 뒤집잖아요? 보습이 돼 있습니다. 푸식푸식하죠. 어? 그러면 농사 잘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잘 되죠? 응? 자, 토양 중에 공기, 물. 토양과 공간이 있어야 해요. 50%가 있습니다. 그 50%에 물과 공기가 같이 있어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땅에다가, 화분에다가 물을 매일 찌끔찌끔찌끔씩 줘. 그러면 식물이 사나요? 농사 질 때, 응? 아, 버섯 농사도 좀 비슷한가? 전 버섯은 잘 몰라서요. 어? 물을 한번 흠뻑 쫙 주고, 그 다음에 싹 좀 어느 정도 말리고, 다시 확 주고 해야 식물이 잘 자라죠. 에? 왜? 공간이 있어요. 여기 식물까지 딱 이제 뿌리가 박혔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뿌리가, 식물의 뿌리는요, 땅 속에서 산소 호흡을 합니다. 산소를 들어 마셔요, 뿌리도. 산소 호흡을 하는데 공간에 산소를 들어 마시고 남으면 이산화탄소만 남겠죠. 그죠? 그런데 그 공간에 비가 왔어. 물이 꽉 채워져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어? 이산화탄소가 배출이 됐죠? 배출이 되고 수분이 들어왔죠. 그 다음에 수분이 또 다시 밑으로 가라앉아. 딱 말러. 아니, 증발을 해. 그러면서 공기가 들어오는데 그 공기는 뭡니까? 산소가 들어가죠. 그죠? 이게 계속 반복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예, 반복이. 그래서 토양의 물리적 성향을 최대한 해놔줘야 그 유동폭이 커집니다. 그죠? 어? 그래서 1m 이상씩 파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1m 안 하고 50cm만 해놨어. 그럼 어떻게 되느냐? 물이 콱 들어갔더니 꽉 찼어. 그럼 어떻게 돼요? 나무가 썩어 죽지. 왜? 숨을 못 쉬니까. 그죠? 항상 얘기하는 거, to be와 not to be.
내 자식 새끼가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인물이 잘났든 못났든요, 일단 있어야 내 자식인 거예요. 그죠? 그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농사를 지려고 하면은요, 그 작물이 무엇이든 간에 살아있어야 이게 돈이 되든지 말든지 하지. 그죠? 살리는 게 목적인데 여러분들이 자꾸 실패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너무 관심을 많이 가져. 특히 초짜리들이, 어? 초짜리들이 너무 관심을 많이 가져가지고 뭘 많이 먹여. 뭘 많이 주어. 그래서 죽여요. 커질 때까지 조금씩 조금씩 계속 늘려나가라. 근데 한 방에 끝내버리잖아요, 여러분들. 조금씩 자주, 연하게. 과하면은 100% 죽습니다. 살리는 방법은요, 있는 그대로 저는 할게요. 저는 첫 해는요, 제 농장에서 딱 심어놓고서요, 전 풀도 안 베요. 풀도 안 벱니다. 그리고 우리 부여 지역에서는요, 뭐 가지마름 현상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전 그것도 잘 안 해요. 도백지도 안 발라요, 사실은. 그래서 잘 합니다. 근데 뭐더러 그걸 막 힘들고 귀찮게 원가만 올리게 하느냐는 얘기예요. 이태째 돼서 풀 좀 베주고 가지치기해서 정리도 좀 해주고 수형 잡아가기 시작합니다. 예? 왜? 첫 해 때는요, 뭐 수형 잡는 것도 안 한다는 이유가 뭐냐? 지가 수형은 나중에 이렇게 휘어져 있으면 다시 붙들어, 지주대에다 붙들어 매면 수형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상부에 있는 양이 늘어나면 지하부 뿌리도 양이 늘어나요. 그죠? 뿌리부터 커라라는 얘기예요. 저는 사실은. 지상부는 신경 안 쓰겠다. 나중에 확 잘라내고 그냥 한 놈만 제대로 키겠다. 근데 여러분들은 막 애기 어린 놈을 갖다가 놓고 막 수형도 잡아야 하고 뭘 많이 먹이기도 해야 하고 막 서두르는 거야. 서두르는 거야. 급한 거죠, 마음이. 그러다 보니까는 실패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자기 욕심을 채우려고 하면 안 돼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회사는 이미 우리 직원들이 여기 주인입니다. 자기 월급 지금 받은 거 있잖아요. 자기 노동해서 월급을 그거 쪼개가지고 다시 재투자예요. 그리고 지들이 관리하고 있어. 이미 주인의식이 된 거죠. 저는 뭘 얻었어? 제가 비워놓으니까 제가 얻은 것은 안정, 편안함을. 그래서 제가 오늘 아까 그랬잖아요. 옛날에는 내가 농장까지 가는데 트럭을 몰고 가는데도 나 이러다가 사고 나면 어떻게 되지? 그럼 농사 어떻게 져? 거기에서 나 이제 일주일 동안 저기서 동면을 해도 상관이 없다. 안전성이 이루어졌잖아요. 바로 그 개념인 겁니다.
노동의 분업화가 됐고 전문성이 있고 효율성이 있어지는 겁니다. 바로 미래 농업이에요. 여러분들이 농사 한 번도 안 접은 양반이 시골 가가지고 시골 양반들 그 문화도 틀린데 거기 가가지고 내가 거기다 농기계도 다 다룰 줄 모르고 하는데 농사 진다고요? 기계가 있어도 못 져. 예? 안 돼요. 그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거기서 이제 겨우 여러분들이 지금 귀기농에서 직장 다니다가요, 이제 농사 지기 시작하신다는 분들 있잖아요. 지금 겨우 유치원 다니는 애가 초등학교 딱 들어가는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